결석하지 말자, 우리.
좀 차이.
자, 지금 일삼일육 어, 문법 레벨 쓰리지.
천삼백십육.
자, 부정사 또 갑니다. 문법은 중삼 때까지 정말 거의 그냥 중이 때까지 거의 마스터 해온, 해놓는다라는 일념으로 어, 정말 철저하게 해놔야 돼. 부정사는 이름을 왜 부정사라고 지었다고 내가 누누이 말했어.
아니, 부 정해지 정
정해지지 않아서.
그렇지, 맞아. 이거 정할 정 아니 부.
바르정.
그치? 정해지지 발을정은 아닙니다.
아, 바르정이 아니라 <laughs>
정할 정자, 정할 정자야. 그래서 품, 잠깐만 나 말 좀 하자.
아버지 부.
자, 품사가 정해지지 않았어.
네.
왜냐면 너네 to부정사란 건 to 다음에 뭐야?
네.
동사 원형이잖아.
네.
네.
그럼 얘가 원래는 동사였을 거 아니야.
네.
자, 원래는 동사였던 애가 동사 원형이다 대신에.
네.
어쨌든 동사였잖아. 근데 to를 붙여줬지.
네.
그랬더니 얘가 정작 동사 역할을 못해 이제는.
네.
자, 명사 역할 할 수 있고 형용사 역할 할 수 있고 부사 역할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네.
어때? 품사가 정해져 있냐?
아니요.
안 정해져 있잖아 지금. 예, 어떨 때는 부사 역할, 어떨 때는 형용사 역할, 어떨 땐 명사 역할. 이러니까 정해져 있지 않다 해서 부정사야. 알겠지?
네.
이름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붙여놓은 게 아니야.
네.
자, 그 중에 이제 뭐 당연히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거기다가 중이 때 안 배운 시제, to부정사의 시제, to부정사의 수동태, 뭐 이런 것까지 다 배우게 됩니다. 뭐 이 파트는 너네가 워낙 유명한 파트고 많이 배워서 알 거야. 근데 요건 또 이제 외워야 될 파트가 있고.
독립부정사.
자, 어쨌든 봅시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개념을 잡고 넘어가면 말 그대로 동사 원형에다가 to를 붙였더니 이게 to부정사가 된 건데 얘가 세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네.
이렇게 되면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 그래서 용법이 세 가지야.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해됐지?
네.
자, 그 중에 명사적 용법은 해석만 해도 반이 풀리는 게 명사적 용법이야. 막말로 것으로 해석되면 명사적 용법이야 다. 뭐 주어일 때는 것은, 뭐 목적어일 때는 것을, 또 뭐뭐 기를, 을를 이렇게 해석되거나, 그다음 보어일 때는 것이다 해서 비동사 앞에 있지. 결론은 것, 것, 것 이거잖아 지금. 이게 다 명사야. 명사가 하는 역할이 뭔데? 주목보잖아. 주어 역할도 명사가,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나오는 거잖아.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 보어 자리에도 명사가 나와야 정상이죠. 자, 그래서 이 주어일 때는 얘가 것으로 해석해. to가.
네.
목적어일 때는 것으로 해석해.
네.
보어일 때는 앞에 is가 있어. 그러니까 합하면 것이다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것, 것, 것이잖아. 이게 명사적 용법이야. 자, 보자.
<clears throat> 자, 우리가 비동사가 여기 있어. 자, 얘가 동사야, 얘가 동사. 그럼 주어는 누가 주어냐? 얘네가 주어지. 그치?
네.
자, 그 중에 진짜 주어는 누구냐? to부정사가 주어지. 잘 봐. 좋은 친구들을 사귀는 것은 중요하죠. 그쵸? 얘가 것은의 뜻이야. 자, 주어 역할입니다. 근데 너네 동명사하고 똑같다. 동명사가 주어 역할 할 때 삼 인칭 단수 취급하지.
네.
그러니까 얘를 보지 말라고. 이 friend s 붙은 걸 보지 말고 to부정사가 좋아. 친구들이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친구를 사귀는 게 중요하다고. 그치?
네.
그러니까 얘가 궁극적으로 주어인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주어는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여기를 is를 쓴다. 어때? 똑같지? 그 동명사랑 똑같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그녀는 원했다. 그 newspaper club 동아리에 가입하기를. 그러니까 want 뒤에는 목적어가 필요해. 뭐뭐 하기를 이런 말이야. 뭐뭐 하기를 이런 목적어. 예? 목적어 역할도 원래 명사가 한다고. 그러니까 얘도 명사적 용법이야. 자, 얘는 비동사가 있어. 항상 보어 앞에 비동사 항상 있어. 그 다음에 이때 to부정사 나오고 이때 to부정사가 것으로 해석되면 돼. 것. is가 이다란 뜻이야. 그러니까 합하면 것이다지. 나의 꿈은 언젠가는 달나라를 탐험하는 것이다. 알겠지? 그러니까 is가 이 보어일 때 는이 성립돼야 돼.
네.
나의 꿈은 이퀄 탐험하기. 알겠지? 이게 보어라는 거야.
네.
자, 이때 <clears throat> 주목보는 명사다.
네.
주어, 보어, 목적어 역할 했으면 무조건 명사적 용법이야. 알겠지?
네.
자, 근데 가목적어도 명사적 용법이겠지. 당연히 목적어니까. 잘 봐. 음, 자, 여기 어렵다. 뭐가 어려워? 어, 운동하지 않고 몸매를 잘 이렇게 뭔가 이렇게 몸, 몸을 잘 유지하는 것은 어렵지.
네.
어, 운동 없이 운동을 하지 않고서 이렇게 몸을 잘 유지하는 것은 어렵다 이랬어. it는 내가 해석 안 했지, 분명히.
네.
왜냐? 가짜니까. 그지? 가주어. 그 이때 to부정사가 진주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 무슨 용법이야?
명, 아니, 명사용법?
당연히 명사적 용법이지. 주어잖아. 주어니까 명사적 용법이지, 당연히. 그지?
네.
어, 지금 우리 명사적 용법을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얘를 잘 봐. 이제 앞으로 너는 얘도 잘 봐야 돼. <clears throat> 이게 오형식이야. 잘 봐.
네.
제이슨이 생각했다. 그, 일단 그것으로 해석할게. 원래 해석하면 안 되는데 그것이 어렵다고 생각했어. 아니, 그것이 뭔 줄 알아, 우리가. 그치?
네.
사실 여기서 it가 얘야. 얘네들. 예? 자, 프로 농구, 어, 프로 풋볼 선수가 되는 것이 어렵더라. 야, 이 문장을 원래 어떻게 썼어야 정상인 줄 알아? 너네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나오지?
네.
그러니까 원래 주어가 누군데? 제이슨이지.
네.
네.
동사는 sought지.
네.
목적어가 누구야? To become a professional football player가 목적어야.
네.
이렇게 닫아줄게. 목적격 보어가 형용사로 나왔지. 이게 오형식이야, 정확히. 봐봐. 생각을 한 건 제이슨이 생각을 한 거고 어려운 건 뭐가 어려운 거야? 프로, 프로 풋볼 선수가 되는 것. 이게 어려운 거지.
네.
그러니까 얘가 목적어요. 목적어 어려운 거니까 얘가 목적어에 대한 보충 설명. 목적격 보어야. 알겠지?
네.
그럼 원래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해서 오형식이 나와야 정상이야. 맞지?
네.
근데 목적어가 길어, 짧아?
길어요.
겁나 길지 지금. 그치? 목적어 자리를 좀 보라고. to부정사구로 해서 여기까지가 목적어야 지금. 그치?
네.
우리가 주어가 긴 것도 싫, 싫어하지만 목적어가 긴 것도 싫어해.
네.
알겠지? 그러면 긴 거는 항상 어떻게 하려는 성격이 있어? 뒤로 빼버려야지.
뒤로 빼줘요.
그치?
네.
그래서 이 hard라는 목적격 보어 뒤로 쫙 빼버렸지 지금.
네.
어. 그렇다고 해서 이 자리를 비워둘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그치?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짜라도 내세워 놓자 해서 가목적어 it를 내세운 거야. 알겠죠?
네.
이게 바로 가목적어라는 거야. 자, 얘는 진목적어야. 알겠지?
네.
그럼 이때 진목적어가 어쨌든 목적어인 거잖아.
네.
그러니까 명사적 용법이야. 알겠지?
네.
진짜 목적어니까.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습니다.
음. 자, 너네 동명사랑 동명사도 명사 역할 할 수 있지?
네. 네.
네.
자, to부정사도 명사 역할 할 수 있어. 그게 명사적 용법이 있으니까.
네.
근데 동명사하고 to부정사하고 하나씩 나눠 가진 게 있어. 생각해봐, 니네. 자, 주어 역할 할 땐 동명사로 바꿀 수 있다.
네.
네.
어, 그러니까 making으로 바꿔도 된다고. 자, 보어 역할도 역시 동명사로 바꿔도 된다.
네.
그러니까 exploring 이렇게 바꿔도 된다고.
네.
근데 목적어는 안 되는 거 알지?
네.
네.
목적어는 누가 결정을 해야 돼?
그 동사.
누가 결정해? 동사.
동사.
그렇지. 얘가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want는 반드시 뒤에 to부정사 나오는 거고 니네가 외웠던 그 메가패스 에스케이씨 아이엠피 있지?
네.
아이엠피알.
네.
그거는 뒤에 동명사밖에 못 나와. 맞지?
네.
네.
근데 이 목적어는 아무 때나 동명사를 써버리면 안 돼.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씩 나눠 가졌어. 지금 이제. 야, 의문사 너는 to부정사 가져가. 전치사 너는 동명사 가져가. 이렇게 된 거야. 알겠니?
네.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만 나올 수 있어. 목적어로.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만 목적어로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의문사 뒤에는 누구만 나올 수 있어? to부정사만 나올 수 있어. 알겠지? 의문사 뒤에는 to부정사만 나올 수 있다. 알겠죠? 음, 서연이 오늘 매우 태도가 <laughs> 졸려 보이는데? 자, 의문사의 목적어. 얘들아, 의문사의 목적어야. 알겠어?
네.
의문사의 목적어.
목적어니까 명사적 용법 맞지?
네.
어, 명사적 용법이야. 의문사 뒤에 나오면 다 명사적 용법이야. 그래서 의문사 뒤에 이렇게 to부정사 나왔잖아. 의문사 뒤에 이렇게 to부정사 나왔고요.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이게 다 목적어 역할이고 사실 여기에 를을 붙여서 판단해봐. 그럼 목적어 역할 확 다가와. 무엇을 해야 할지를, 누가 뭐뭐 할지를, 언제 뭐뭐 할지를, 어디서 뭐뭐 할지를, 어떻게 뭐뭐 할지를, 뭐뭐 하는 방법을, 을을, 뭐, 어느 것을 뭐뭐 할지를. 어때? 다 을을 해석되지?
네.
그니까 목적어야. 자, 그런데 여기 잘 봐. <clears throat> 그가 말해줬어. 나에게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겠지? 응급 상황에서. 자, 무엇을 해야 할지를 이란 뜻이야. what to do가. 얘를 아마 네 글자로 고치라고 하실 거야. 그러면 의문사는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지, 당연히.
네.
<clears throat> 자, 끝에 있는 do 있지, 동사원형?
네.
얘도 그대로 내려오면 돼. 자, 대신에 이 to 있지, to부정사의 to.
네.
얘를 주어 should로 고쳐줘. 주어 should. 주어 should인데 여기서 he를 쓰면 안 되고 me의 주격을 써야 돼. 내가 뭘 해야 될지 그 남자가 말해줬어. 그지? 그래서 여기서 I를 써야 된다는 거야. 여기서.
네.
주어 should 동사 원형. 얘도 봐봐. <clears throat> 자, 에바가 몰랐대. 자, 누구야? 앵무새를 키우는 방법을 몰랐다 이거야.
네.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또 네 글자로 고치라고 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how는 그대로 내려와.
네.
자, 끝에 있는 raise도 동사 원형도 그대로 내려와.
네.
그리고 이 to를 주어 should로 고쳐. 주어 should.
네.
주어가 에바지.
네.
에바가 여자야. 그러니까 she should로 고친 거야. 쉽지?
네.
어, 정말 쉬워. 누워서 떡먹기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봐. to부정사나 동명사는 not을 앞에다 쓰는 거 알지? 분사도 그렇고.
네.
그래서 제, 제시가 충고를 했는데 그녀의 딸한테 시험 시간에 컨닝해라 이렇게 충고했겠냐 설마? 어, 컨닝하지 말아라 그랬겠지?
네.
그래서 이제 컨닝하지 말어 하고 to부정사 부정을 써야 돼. 그러면 never를 써도 되고 not을 써도 됩니다. 어, 그건 둘 다 인정해줘. not과 never는 같은 뜻이니까. 알겠지? 그래서 not to 부정사야. not to 부정사. 알겠죠? not to 부정사. 이건 가주어 누가 필요해?
이.
it. 여기는 가목적어가 it야. 그러면 진목적어가 나와야 돼. to 부정사, to take. 그치? 그 다음에 when 의문사 뒤에 to 부정사지?
네.
어, when to hand in. 됐죠? 오른쪽 풀어놔.